안녕하세요. 글로벌 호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공떡이 뭔지 살펴보고 필리핀 여자와 거사를 치르면 반드시 돈을 줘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다른 나라에는 이런 논란은 잘 없는데 필리핀 관련 게시물들을 보면 공떡이라는 단어가 상당히 많이 언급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공떡이란 말은 공짜와 떡의 합성어로 한 번 꽂고 난 뒤에 돈을 안 내는 사람을 말해요. 법률적으로 본다면 공떡을 하는 게 지극히 정상이에요. 왜냐하면 돈이 오고 간다면 그건 성매매를 한 거고, 그럼 원칙적으로는 법적 처벌을 받게 됩니다. 제가 아는 한 선진국을 제외하고 성매매가 합법인 나라는 없어요. 매춘산업은 경찰이 업소의 뒷돈을 뜯을 수 있는 고부가 가치가 높은 사업인데 필리핀같이 부정부패가 만연한 나라에서 이 성매매를 순순히 합법화시킬 리가 없죠. 규제는 곧 돈이거든요. 그럼 법적이 아닌 도의적으로 보면 여자는 돈을 벌 목적으로 남자와 한번 했는데 남자가 돈을 한 푼도 주지 않으면 법은 지켰지만 여자와의 합의를 어겼으니 이 또한 문제겠지요. 그럼 중요한 점은 돈을 받는 애와 안 받는 애를 구분해야 되는 건데 이게 또 쉽지가 않습니다. 백화점처럼 가격표가 딱딱 붙어있는 것도 아니고요. 이걸 구분하는 방법은 기회되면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하룻밤을 지낸다고 또 다 돈을 줘야 되는 건 아니에요. 이십 대 잘생긴 남자의 경우엔 오히려 여자가 돈을 줘야겠죠. 그리고 오비걸들이 꼭 한국인하고만 관계를 하는 게 아니고 필리핀 남자와도 눈 맞아서 종종 하는데요. 필리핀 남자는 여자한테 절대 돈을 주지 않겠죠. 그럼 이 필리핀 남자는 공떡한 나쁜 놈일까요? 한국 남자는 부자니까 돈을 줘야 하고 필리핀 남자는 돈이 없으니 돈을 안 줘도 된다는 논리를 가지면 부자인 필리핀 남자도 많기 때문에 국적으로 이걸 가르는 건 맞지가 않습니다. 그렇다고 월수입으로 가르기도 애매하고요. 한국인이라고 또 다 돈이 많은 게 아니고 대학 다니는 학생도 있고 김치사장 같은 노숙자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한국인은 동남아 여성과 잠자리를 하면 무조건 돈을 지불해야 된다, 이런 건 좀 잘못된 논리예요. 비슷한 나이대 남녀가 서로 좋아서 잠자리를 갖는 건 직업이 오비걸이든 아니든 구석기 시대 때부터 이어져 온 본능적인 행위입니다. 개념은 이제 이해하셨을 거니 케이스 스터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
첫 번째 케이스는 마흔다섯 살의 제임스와 스물세 살의 그레이스가 앙헬레스 클럽에서 만난 뒤 서로 돈에 대한 아무 협의 없이 쏙쏙을 하고 남자는 여자에게 돈을 지불하지 않았습니다. 그럼 제임스는 공떡을 한 나쁜 놈일까요? 아닙니다. 여자도 돈에 대해서 아무 말이 없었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는 행동입니다. 돈을 원하면 여자 쪽에서 확실히 얘기를 꺼냈어야 합니다. 공감하시겠지만 고수들도 여자한테 먼저 돈 얘기를 꺼내기가 쉽지가 않아요. 또 요즘에 피싱걸들의 새로운 수법이 외모가 떨어지는 여자의 경우에는 돈을 먼저 요구하면 남자가 대부분 거절하기 때문에 일부러 먼저 얘기 안 하고 순수하게 좋아하는 척 연기하다가 나중에 거사 후에 거액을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쑥스럽지만 내상을 방지하기 위해 여자가 돈을 원하는지 아닌지 물어보라고 재차 말씀드리는 거예요. 필리핀은 말 안 하고 있다 나중에 뒤통수 치기에 상당히 주의해야 돼요. 이런 내상 안 당하시려면 간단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무조건 예쁜 여자한테만 접근하시면 됩니다. 내 눈에만 이뻐 보이는 그런 여자들 말고 모든 사람들 눈에도 딱 봐도 한국 스타일인 그런 여자들 있잖아요. 이런 애들은 자기의 가치로 돈은 언제든지 벌 수 있기 때문에 구태여 나중에 뒤통수 치는 행동은 안 해요. 경찰 부른다느니 이런 위험성이 수반되는 행동도 절대 하지 않아요. 돈을 원하면 그 자리에서 남자한테 얘기할 것이고 돈 얘기를 안 한다면 자연스럽게 노시면 돼요. 예쁜 애들 중에 나중에 돈 얘기 꺼내는 경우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만약 만에 하나 나중에 돈 얘기를 꺼내더라도 내 스타일의 이쁜 애랑 놀았는데 돈이 크게 안 아깝겠죠. 괜히 어정쩡한 애랑 놀면서 액수 문제로 씨름하지 말고 무조건 예쁜 애 선택하세요. 상식적으로 예쁜 애는 비싸고 못생긴 애는 쌀 것 같죠? 근데 어차피 가격은 지들끼리 담합해서 똑같으니까 같은 가격이면 무조건 예쁜 애랑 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만약 너무 늦은 시간이라 클럽이든 길거리든 예쁜 애가 안 보인다 하면 일찍 주무시고 다음날 열두 시에 낮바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미 늦어서 피곤하고 픽업해봤자 오래 데리고 있지도 못하는데 돈 아깝잖아요. 두 번째 케이스는 좀 복잡한데 앙헬레스에서 서른 살 스티브가 하고 어느 정도의 합의를 보고 숙소에 들어갔는데 한 번 하고 린이 집에 간다고 하는 경우예요.
남자는 아침까지 있을 줄 알았지만 여자는 한 번 하는 걸로 생각한 거죠. 지금이 이천십오 년 정도면 남자 편을 들어주겠지만 요즘 기준으로는 여자가 맞는 말입니다. 네. 남자들의 급격한 유입으로 여자 회전율이 떨어지자 요즘은 쇼타임이 기본이 됐어요. 계산 빠른 분들은 의문이 들 거예요. 삼천 페소면 한국 돈으로 팔만 원 돈인데 동남아 싸게 놀러 갔는데 이 돈이면 비싼 거 아닌가요? 누차 말씀드리지만 지금 필리핀은 절대 싸지 않아요. 삼천이면 그래도 싼 거예요. 마닐라 가면 최소 오천부터 시작합니다. 제가 그래서 필리핀 유흥이 끝났다고 하는 거예요. 위에 삼십만 조회수가 넘은 제 첫 영상 보고 오시면 됩니다. 비행기 값이랑 호텔 값 감안하면 가성비 안 나오는 곳이에요. 한도 이만 페소밖에 안 되는 에이티엠기 맨날 들락날락거리지 않으려면 목숨 걸고 가격을 깎던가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공떡을 시전하셔야 합니다. 맨날 공떡 한다 해도 나중에 지출 내역 보면 며칠 사이에 돈 백만 원은 우습게 빠져나가 있는 이상한 나라예요. 백 페소 한 장 벌기 힘든 나라지만 백만 원은 아주 쉽게 빠져나가요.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됩니다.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십 년 전만 해도 필리핀에선 이런 돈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부담 없이 놀았었는데 지금은 많이 바뀌었습니다. 락다운 풀려서 놀러갈 때를 대비해서 제 영상들 보고 많이 참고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